안녕하십니까, 서재유입니다. 지금부터 상가 임대에 대한 상세한 정보를 제공하겠습니다. 강동 역세권에 있는 상가 점포로서 매물번호는 1060번입니다. 정보입니다. 1층 상가 점포 월세는 90만원입니다. 90만원 상가 점포 임대입니다. 월세가 90만원이고 보증금은 1000만원입니다. 관리비 5만원이고 주차를 하는 경우에 주차비가 5만원이 있습니다. 가성비가 좋은 성내동에 있는 1층 상가점포입니다. 건축물은 근린생활시설과 주택으로 되어 있는 상가주택입니다. 전용 임대면적입니다. 전용 임대면적은 12.6평으로서 상당히 넓습니다. 41.68제곱미터입니다. 건축물의 준공입니다. 건축물의 준공은 94년도에 준공이 되었고 연면적은 198.38평으로서 655.8제곱미터입니다. 소재지입니다. 소재지는 서울 강동구 성내동에 있고 5호선 강동 역세권에 있는 상가 점포입니다. 상세한 정보를 알고 싶을 경우는 만나서 대면을 한 후에 공개를 한번 원칙으로 하고 있습니다. 도시가스가 인입이 되어 있습니다. 도시가스는 개별 계량기로 운용을 하고 있습니다. 전기 상태입니다. 전기 또한 개별 계량기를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우편입니다. 우편은 1층 들어가는 입구에 무인 우편함이 작동이 되고 있습니다. 화장실입니다. 1층에 공용 화장실이 있습니다. 깨끗합니다. 지하철입니다. 지하철 5호선, 8호선, 9호선 트리플 역세권입니다. 강동 역세권이고 둔촌동역, 천호역을 이용할 수 있고 길동역 이용할 수 있습니다. 8호선은 천호역, 강동구청역, 9호선은 올림픽공원역입니다.
공원입니다. 올림픽공원은 강동구와 송파구 사이에 있는데 면적은 43만 8천 평으로서 144만 8천 제곱미터입니다. 강남 4구에 있는 상가점포입니다. 강남 4구는 서초 강남 송파 강동을 강남 4구라 하는데 강동은 강남 3구 플러스 4구에 해당되고 있습니다. 대지 면적입니다. 대지 면적은 75.66평으로서 250.1제곱미터고 개별 공시지가는 2025년도 1월 기준으로 제곱미터당 456만원입니다. 주거지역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국토법으로는 도시지역이고 2종 일반 주거지역입니다. 다른 법령으로는 가축사육제한구역, 비행안전 제3구역, 공장설립 승인지역이고 구조사항은 외국인에 한해서 토지거래 허가구역입니다. 주변 환경입니다. 학군이 상당히 좋습니다. 동부둔촌, 배재, 한영, 외고 등이 있고 고속도로는 진출입 이용해야 합니다. 경부중부 수도권 제일순환 올림픽대로 강북 연결이 쉽습니다. 올림픽대교, 천호대교, 구리암사대교, 강동대교, 마트는 현대백화점, 이마트, 홈플러스, 하남에 있는 스타필드를 이용할 수 있습니다. 근처는 둔촌주공 아파트가 올림픽파크 본원으로 2024년도 11월부터 입주가 된 상태이고 공원은 올림픽공원, 일자산공원, 한강시민공원, 금융기관 은행은 근처에 많아서 이용하기 편리하고 병원은 아산병원, 보훈병원, 경희대병원입니다. 계약을 하는 경우 특약이 상당히 중요합니다. 특약은 세 가지 원칙에 따라 작성을 하고 있는데 첫 번째 유가원칙, 5W1H 유가원칙에 따라서 정확하게 작성을 하고 있고, 두 번째 의뢰인으로부터 의뢰받은 내용은 빠짐없이 기록하고 있고, 세 번째 법률적으로 적법성을 잘 권리분석하여 계약서를 작성하고 있습니다. 광고상입니다. 유튜브 광고 효력이 상실되는 경우는 두 가지가 있습니다. 자동으로 상실되는 경우와 계약으로 인한 예외적인 상실 두 가지가 있는데 2025년도 12월 말일까지 유효기간을 정해둔 상태에서 유효기간이 지나가면은 효력이 상실되고 유효기간 전에 계약이 돼도 효력은 상실되겠습니다. 구독을 눌러주시면 많은 정보를 얻을 수 있습니다. 인연입니다. 좋은 인연입니다.
정직과 신뢰로 보답을 하겠습니다. 유튜브 TV를 시청을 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